이번에는 경사각 센서 THD 사천 시리즈의 특징의 일례나 디지털 필터 기능에 대해 설명합니다. 세로축은 출력 전압을 가리키고 가로축은 시간을 가리킵니다. 경사각 센서 본체를 기울여 출력 전압을 변동시킵니다. 보시다시피 전압 파형이 크게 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응답성과 진동 억제 사이에는 기본적으로 trade-off 관계가 존재하지만 THD 사천은 응답성과 진동 억제 기능의 양립에 성공했습니다. 진동 억제 기능이 켜지면 전압 출력은 정지 시 전압 변화가 억제되어 있지만 응답성의 변화는 없습니다. 보시고 있는 것은 진동 억제 설정 이외에 응답성도 최대로 설정하고 있기 때문에 앞서 보다 경사각도 변화 시의 응답이 부드럽게 되어 있습니다. 응답성 설정 레벨은 십육 단계가 있으며 형식을 지정해 주시면 진동 억제 혹은 응답성을 우선한 사양설정도 가능합니다.